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직접 경기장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께 즐거움과 만족감을 줄 것이다. 또한 주위 사람에게 피해를 주는 고성방가, 자리에서 이탈한 과도한 응원 행위 등도 삼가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숙한 관전 문화를 요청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제 악수 하나 하고 끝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금광산입니다. 오늘 로드FC 이렇게 행사하는데 초대해 주셔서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와서 다들 반갑고 또 방금 또 김재훈 선수도 봤는데 뭔가 기분이 좀 새롭네요. <laughs> 아무튼 앞으로 제가 진짜 김재훈 선수하고 시합을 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뒤늦게 제가 또 이렇게 배우라는 걸 하고 있는데 격투기도 아마 제 생각에는 더 늦으면 제가 못하게 될 것 같아서 생각을 가지고 있다가 우연찮게 이제 뭐 김재훈 선수 들으면 기분이 안 좋겠지만 김재훈 선수의 어떤 경기나 그런 걸 보고 뭐 저 정도면 내가 붙을 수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도전하게 됐습니다. 제가 지금 어깨 부상이 좀 있는데 최대한 빨리 어깨를 좀 재활 치료를 해서 빠른 시간 내에 김재훈 선수하고 시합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뭐 저도 신문이나 이런 글들의 여러 가지 댓글들이나 그런 것들 많이 봤는데 물론 제가 나이도 많고 뭐 전문적으로 운동한 선수도 아니지만 진짜 시합을 하게 되면 뭐 어느 시합보다 다른 선수들도 다 그렇겠지만 어느 시합보다 더 재밌고 더 많은 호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시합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